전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나는 5살.
85.
제때에 치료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나는 5살.
음,
누구나 정기적으로 병원에 찾아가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 아기는 1살.
아, 그래.
봐봐.
북한에서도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조선중앙TV가 이례적으로 중년
1살. 응. 근데 지금은 2살.
아,
남성들을 상대로 한 건강 프로그램까지 방영한 것으로 보입니다.
2살?
약을 써도
지금까지 요즘 북한은이었습니다.
춤추자, 여기. 너무 노래가 나와. 그치?
음.
<laughs>
김정은 위원장이 지난 연말 노동당 전원회의에서 농민들이 국가에 진 빚을 전액 탕감시켜주겠다고 밝혔습니다.
네, 북한 같은 사회주의 경제체제에서 농민이 어떻게 국가에 빚을 질 수 있는지 의문이 생기실 텐데요.
움직이지 마라. 움직이지 마라.
네, 정부 할당량을 채우지
전화하세요.
응, 전화.
못한 협동농장 농민들이 이런 경우에 해당된다고 하는데요.
할머니 전화하세요.
빚을 탕감해준다면 북한 농민들의 사정이 좀 나아질 수
움직이지 마라. 아니,
할머니, 전화해요.
있을까요? 클로즈업 북한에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황해남도 안악군의 한 마을 광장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다. 새해 들어 열린 농촌발전 궐기대회.
내가 전화해줄게. 내가 전화해줄게. 알겠지?
음,
띠띠해. 띠띠.
황해남도 최근 김정은 위원장이 농촌 발전 집중지역으로 직접 방문하고
띠띠 해야지. 여기 한 손으로 해야지, 이거.
농민들은 영하의 날씨에도 새해 농업 생산량을 더욱 늘리자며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다.
난리다.
평안남도의 이 협동농장에서는 거름 전투가 한창이다. 지력을 높이기 위해 꽁꽁 얼어붙은 땅을 갈아엎고 거름을 섞는 손길이 분주하다.
농사를 잘하지 못하는 것으로 해서 늘 자책하고 농민들입니다.
띠띠 해야지. 띠띠띠. 알겠지?
이번 전원회의에서 특히 더 찌까지 다 주의주시는 평양 성지성지 옹성과 사랑에 생산 성과를 거둬가자고 지금 온 농장이
띠띠띠띠띠띠띠 해야지. 알겠지? 핸드폰으로 띠띠띠띠띠 해야지.
음,
둥글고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해야지.
지난해 말 열린 북한 노동당
저거
음,
제8기 4차 전원회의.
핸드폰으로. 띠띠띠 해야지.
김정은 위원장은 식량 문제 완전 해결을 위한 10년 계획을 밝혔다.
띠띠띠띠 해야지. 여기 이거 열어서. 이거 열어서.
그 방안 중 하나로 협동농장 채무를 탕감해주겠다고 밝혔다.
띠띠띠띠띠띠 따르릉 따르릉 따르릉
동지동지께서는 협동농장들이 국가로부터 대우를 받고 상환하지 못한 자금을 모두 회수하는 그런 조치를 선포하셨습니다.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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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띠띠 띠띠띠띠 띠띠띠띠띠띠.
북한의 국가기관은 학교나 병원과 같이 100% 국가 예산으로 부담된다.
우리는 게 없다.
띠띠띠 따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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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르릉.
하지만 농장이나 기업도 자신의 수익으로 운영되는 독립채산제 기관들도 존재한다.
여보세요 해줘, 할머니.
협동농장은
여보세요?
여보세요 해줘.
북한의 대표적인 독립채산제 기관이다.
여보세요.
할머니 방금 여보세요 했어, 하엘아.
국가에 지불하고 적정 생산량으로 달성해야 하지만
하일이에요.
하일이가,
추가 생산량은 협동농장 대표에서 처분할 수 있다.
네, 아기 좀 봐봐요.
알았다.
그렇지만
네.
음.
아기 있어요. 아기한테 전화해봐요.
아유,
그래. 아기가
응.
자네 살아있지 않은가?
이름 먹고,
어?
이름 먹고, 아기 이름 먹고,
두 사람 좀 도와줘야겠습니다.
간이요.
다니, 다니가
근자에 벌어지는 일들로 전하께서 상심이 크십니다.
응. 어.
아, 예. 그럴 만도 하지요.
몇 살이에요? 해봐.
몇 살이요?
아직 가깝단 별로 문자하시던데
2살이요. 2살이요.
아, 2살이다.
장비 바뀌시는 것은 아니십니까? 아유, 그럴리가요.
네.
아, 올리겠습니다. 올려야지.
음,
별일이 없다면 어르신께서 세자매가 되실
할머니.
음,
것입니다.
아니야, 전화해야지, 아기한테. 아기한테 이거 핸드폰으로 전화해야지.
별일 없다면요.
아기한테.
무슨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으십니까?
띠띠띠띠띠띠띠. 띠띠띠.
예.
띠띠띠. 띠띠띠띠.
뭐, 불미스러운 일들이 자꾸 일어나니까.
띠띠띠.
그래, 전화.
참, 어찌 되는지.
네.
어,
아기예요, 아기.
어,
그 밀주단 수괴를 잡는 일은 어찌 되어가고 있습니까? 아, 예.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예.
그치.
왜 이렇게 전화 안 하는 거예요?
그래, 전화할 필요가 없다.
잡히기만 하면 아주.
알겠어요. 저게 뭐예요? 뭐예요, 저거? 뭐 하는 거예요? 뭐 하는 거예요?
모르겠다. 수분 치고 나오네. 옷 덮으시고 나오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